안녕하십니까, modernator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 자바스크립트 closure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 closure는 어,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음, 어떤 거냐면 내부의 함수를, 그러니까 함수 내부에서 함수를 선언했을 때 그 함수가 이제 종료가 되더라도 데이터가 남아있는 성질을 뜻해요. 일반적인 C 언어 같은 경우 예를 들면은 함수가 끝이 나면은 그 함수 안에 있는 변수의 값이 파괴되는데, 함수, 그러니까 함수 밖에 있으면요. 그러니까 함수가 끝나고 밖으로 나오면 파괴가 되는데, 자바스크립트는 만약에 그 값에 대한 reference가 남아 있는 경우에는 계속 그 값을 유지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closure라고 부르는데, 예, closure는 어, 함수 context와도 아니, 함수 scope와도 연관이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크롬에 모질라 그 Development Network에 closure라는 문서를 띄워놨는데, 이거를 제가 띄워놓은 이유는 어, 약간 좀 설명을 보충하기 위한 용도입니다. 그래서 뭐 대충 closure가 뭔가 앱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 예제를 보시면은 이 name이라는 변수가 init이라는 function 안에 있고 display name 안에서 호출이 되고 있죠. 근데 그래서 이제 이 display name을 init 함수를 호출했을 때 이제 내부적으로 호출을 하고 그 다음에 init을 호출하는 구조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init을 실행하게 되면은 이, 이 이제 이 변수가 이제 이 scope 안에 살아 있기 때문에 이 display name 함수 안에서 참조가 가능하다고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그래서 이 함수 안에서 이제 이 쉽게 말하면 이 내부 함수에서 이 외부 함수에 있는 변수를 이렇게 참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closure라고 보셔도 되는데, 어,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드리면, 제가 하나 만들어 드리면, 네, closure의 특성을 이해하기 어려우신 분은 그냥 간단하게 어, 내부 함수에서 이제 그 내부 함수를 선언한 그 함수에 있는 값을 참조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말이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예를 들면은 음, print라는 함수가 있어요. print라는 함수가 있는데, 아, 이 프린트 말고 다른 걸로 해볼게요. 예를 들면은 do something이라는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do something이라는 함수 안에 어, 음, 뭐랄까요? 음, 인자로 뭔가 값을 받았을 때 어, 이 값을 이제 이 function이 가지고 있겠죠. 왜냐면은 이거는 실제로 이렇게 되지만 문법적으로 허용되진 않지만 어쨌든 변수가 선언이 되니까. 그래서 이 do something 이 function scope 안에 변수가 만들어져 value, value 변수가 만들어지고 제가 여기서 어, 새로운 function을 이렇게 return을 시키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 예를 들면은 print, print가 아니고 console log 이렇게 value를 찍어 볼게요. 그러면 이제 제가 어, 이 do something 함수는 return 값이 function이기 때문에 음, 이런 식으로 해서 do something을 이 값을 주고 호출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이제 이 fun을 호출을 할 때마다 자동적으로 백이십삼이 찍혀요. 이게 왜냐면은 이 fun 변수는 do something이라는 함수를 호출해서 일, 이, 삼이라는 매개 변수를 전달하게 되는데 do something은 value라는 매개 변수를 받아서 이 value는 이제 이 function 내부에서는 유효, 그러니까 접근이 가능한데 여기 function 외부에서 접근이 불가능하죠. 그래서 일, 이, 삼이라는 값을 전달하게 되면은 이 내부 function에서 접, function에서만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내부 function은 여전히 이 value에 대한 접근을 하고 있죠. 그래서 어 그냥 어 이게 closure는 제가 예전에 읽었던 어떤 글에서는 이렇게 이해하라고 돼 있었어요. 어 내부 함수를 return할 때 어, 그 함수의 어, 뭐랄까요? 함수 scope 영역 안에 변수에 접근이 가능한 문법, 뭐 이 정도라고 이해하셔도 무난해요. 말 그대로 이 함수가 있죠. 이 함수 scope 안에서 내부 함수를 return하고 있는데 이 return하고 있는 내부 scope에서 이 함수 scope 영역 안에 있는 value를 참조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그냥 closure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closure 같은 경우는 눈치가 좋으신 분은 이제 아마 약간 좀 감을 잡으셨겠지만 예전에 객체 지향 constructor였나요? 하여튼 할 때도 했던 것 같은데 캡슐화를 구현할 때 많이 써요. closure 같은 경우는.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 value 같은 경우는 인자로 넘어오죠. 그래서 이 함수 외부에서는 접근이 불가능해요. 즉 이 fun에서 저희가 fun 함수를 찍어 보더라도 fun 함수 안에 어떤 값이 있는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은 실제로 이 do something을 실행했을 때 이 함수 scope가 만들어지면서 value가 이제 거기서 만들어지게 되고 이 함수가 실행이 끝났는데 불구하고 여전히 저희는 이 fun을 호출을 해서 백이십삼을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do something이 호출이 끝나서 이 변수가 파괴되었다면 불가능한 특성이죠. 그 자바스크립트는 이러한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거를 closure로 부르는데 이 do something을 호출했을 때 만들어진 변수가 do something이 끝나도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왜냐? reference를 가지고 있거든요, 저희가 이쪽에. 그래서 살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함수가 파괴, 파괴되어도 접근이 가능하고 그리고 이 value 같은 경우는 외부에 노출되지 않아서 캡슐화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캡슐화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어, 이러한 특성이 이 closure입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closure 같은 경우는 이게 제가 좀 어, 얘를 조금 뭐랄까요, 음, 적절한 예가 안 떠올라서 대충 이렇게 만들었는데 아주 대표적인 예가 여기에 있는 이 숫자를 더하는 예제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뭔가 더하는 함수가 있다고 칠게요. add라는 함수가 있어서 어, 여기서 a랑 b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음, return 값으로 a와 b를 이렇게 더한다고 치면은 이렇게 일과 이 이렇게 더해서 실행하면 삼이 나오겠죠. 근데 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function add 뭐 파이브 라는 이름으로 해서 변수를 한 개만 만든 거죠. 그래가지고 return 어, 아 이거는 closure에 대한 특성이 아니고 그거는 currying 함수네요. currying 함수. 예, 그냥 저도 헷갈리니까 예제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make adder라는 함수가 있어가지고 더하는 함수를 만드는 함수네요. 그래서 이쪽에 value x가 있고 그리고 이제 return 해서 이 return하는 function이 이제 y라는 매개 변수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return 값으로 x랑 y를 더하게 되면은 어, 저희가 바로 호출할 수는 없고 어, add 파이브라는 함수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make addr을 호출해서 어, 예를 들면은 뭐 파이브, add, add 파이브니까 오겠죠. 오랑 오를 이렇게 넘겨주게 되면은 이 make addr 함수에 오, x에 오가 넘어가면서 이제 이 function이 return 되는데 이 return 되는 function은 이 make addr의 x를 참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 add make addr을 호출했을 때 이 add 파이브, 즉 이 외부 영역에서는 이 add 파이브 안에 x가 오로 들어있다는 걸 알 수가 없어요. closure로, closure로 캡슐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완전히 이제 저 오라는 데이터를 저희가 보호를 할 수 있습니다. 외부의 간섭으로부터요. 그래서 add 파이브를 호출해 볼게요. 그래서 십, 이십 이런 식으로 호출을 하면은 십오가 나옵니다. 마찬가지 뭐 add 이십 이런 식으로 해서 이십을 넣게 되면은, 아, 제가 이거 잘못 썼네요.
예, 한 개만 넘겨야 되는데 하여튼 십오가 나오고 그 다음에 add 이십을 하게 되면은 이제 삼십이 나오겠죠. 이러한 특성이 이제 클로저입니다. 그래서 어, 헷갈리시는 분은 그냥 간단하게 이 function에서 function을 return 시킬 때 return한 function에서 이 함수 안에 있는 이런 변수를 참조할 수 있는 특성이라고 이해를 하셔도 무방해요. 네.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